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요, 최근에 저희가 부성역 1호선 수도권 전철역 부성역이 들어오는 거 호재가 있는 토지가 5필지 정도를 저희가 매매를 해드렸거든요. 저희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토지는 준주거 지역에 나와 있는 토지인데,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초등학교랑 걸어서 갈 수 있는 요 준주거 지역에 저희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지적 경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빨간색으로 저희가 표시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앞쪽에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 요쪽이 다 도로와 공원 부지로 되어 있어요. 앞쪽에 그러면 도로와 공원 부지가 있는 빨간색으로 깜빡깜빡 표시하고 있는 곳이 준주거 지역, 대지는 105평이고요. 네, 여기는 부대동에 나와 있습니다. 105평의 준주거 지역으로 건폐율 70%, 용적률 500%까지 가능하고요. 주상 나지로 지금 이용하고 있고, 여긴 대지입니다. 도시지역의 준주거 지역으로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도로 같은 경우에는 10에서 12m로 되어 있고, 바로 앞쪽에는 6차선 대로변이 붙어 있고, 바로 옆쪽에는 1번 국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약간 동네 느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보시죠.
네, 동네 느낌까지 보셨고요. 우선 경주님, 네, 제가 요거 한번 띄워주시죠. 제 쪽에 요 지금 6차선 대로변이 어디까지 연결되냐면요. 우선 경주님이 하나 띄워줬을 텐데 바로 요쪽 쭉 밑으로 내려가면 1호선 수도권 전철역인 부성역이 있고요. 네, 한라 비발디부터 시작해서 우남 그리고 LH 아파트가 들어와 있고요. 여기가 초등학교고 바로 이쪽에 이제 비렌티 웨딩홀 쪽이 있는데 여기가 어디까지 가냐면 경주님 띄워주시죠. 네, 바로 이렇게 지도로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 요 6차선 도로가요. 망양 휴게소 아시죠? 네, 천안 톨게이트 바로 전인 망양 휴게소가 있는데 거기 하이패스 진입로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망양 휴게소 경부고속도로가 딱 이어지고요. 바로 앞쪽으로는 성성동 저수지, 네, 성성동까지 네, 고가를 통해서 또 도로가 개통이 되죠. 바로 그 호재 있는 곳에 저 한라 비발디 모델하우스 바로 두 번째 칸에 105평입니다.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준주거 지역으로 건폐율 70%까지 가능하고 용적률이 무려 500%까지 가능한데요. 저희가 이런 분들 연락이 많이 오고 있어요. 어떤 분들이냐면 은행짜리 찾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바로 저 코너에 이제 농협까지도 들어오거든요. 네, 그래서 농협도 확정이 됐고요. 최근에 여기가 지금 준주거 지역이 다 800 이상을 부르시더라고요. 근데 요거 지금 큰 대로변에 붙어 있는 요 105평짜리를 평당 650까지도 맞춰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요 부대동의 준주거 지역의 105평짜리 토지가 궁금하시면 OK부동산 엄선한테 연락 주시고요. 제가 457평 정도 돼요. 저 한라 비발디 지금 모델하우스 있는 요 공간 역시도 저는 뭐 스타벅스 DT점이나 아니면 지금 1번 국도에서도 바로 대로변에도 붙지만 요 6차선 대로변에도 붙어 있기 때문에 코너 땅 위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뭐 대형 또 은행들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요 토지의 첫 번째, 요 두 번째, 예, 105평의 토지가 평당 650으로 네, 저희가 최대한 네, 맞춰서 내려놨습니다. 네. 요 토지가 궁금하시면요, OK부동산 엄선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부대동 토지를 굉장히 많이 찾고 계세요. 그래서 요 토지 혹시 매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요, 저희 OK부동산 옵션한테 연락주세요. 저희가 빨리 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자는 많습니다. 네, 매도자분들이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부대동 토지를 환지 방식으로 나는 갖고 있다, 나는 여기를 부대동 토지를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꼭 OK부동산 옵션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OK부동산 네이버 카페 OK지가 생겼어요. 네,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댓글도 다시면서 이벤트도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네, 매물 접수 이렇게 해주시면요, 저희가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부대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뭐가 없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겠지만 앞으로 다 들어오고 1호선 수도권 전철역이 부성역이 생기고 나서 요 비렌티 웨딩홀까지 이제 망향 하이패스 진입로 생기는 곳까지 도로가 개통이 되면요, 이 금액, 평당 금액으로는 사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 선점하셔서 나는 내 건물을 직접 지어서 운영을 해보고 싶었다라고 하시면 여기 바로 6차선 대로변과 그리고 1번 국도가 붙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 약간 랜드마크식으로 나만의 건물을 지어서 1층에 상가 운영을 하시면서 이렇게 뭐 수익형 건물을 지으셔도 되고요. 네, 이런 토지가 궁금하시면 OK부동산 옵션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OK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